무엇을 하든지 간에 우리 만 시간의 법칙이라고 리더십에서나 여기에서 강조를 해요. 누구든지 만 시간을 지속적으로 투자를 하면 그 분야의 전문가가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우리 기도는 만 시간을 하면 다 해결될까요? <laughs> 아니요, 만 시간이 아니라 10만 시간이 더 부족한 것 같습니다. 이게 이제 오늘 본문을 통하여 이게 끊임없이 성실하게 변함없이 계속하는 이 기도, 이것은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아주 깊어지고 또 우리 이웃들하고도 가족들하고도 이 관계가 깊어지게 됩니다. 이것을 오늘 시편 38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아주 유익입니다. 자, 오늘 이 시편의 표제에 보면은 다윗이 기념하는 시다라고 제목이 붙어 있지요. 근데 이게 장르로 구분하면 개인의 하나님께 탄원하는 시이고 또 그런 가운데 자기를 돌아보는 참회의 시라고 하는 것이 두 장르가 이와 같이 고스란히 들어있는 시편이 38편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는 탄원이고 하나는 참회의 내용이 이렇게 수레의 두 바퀴처럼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시편 전체의 구조에 보면은 모든 것이 이 탄원이 주를 이루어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죠? 막 못 살겠다. 이게 이제 탄원이거든요. 너무 괴롭고 힘들어서 이게 이제 고통, 그 다음에 아픔, 그 다음에 배신, 실패, 분노, 뭐 이런 이게 주로 뭐냐면 감정의 요소예요. 탄원의 주 내용은 거의가 감정이 동원되는 것을 이 탄원 속에 들어가 있게 되는 것이지요. 오늘 우리 이학준 교수님을 통해서 주신 말씀처럼 감정을 어떻게 처리할 거냐, 오늘 귀한 우리에게 말씀을 주셨죠.
시편의 전체를 이게 시가서라고도 그래요. 그래서 욥기도요, 운율이 가사가 우리 시조처럼 돼 있어요. 번역하니까 산문 형식으로 돼 있는데, 유대 문학이나 이 히브리 이걸 전공하신 교수님이 이걸 풀어주신 걸 보면은 이보다 더 아름다운 것이 없대요. 욥기. 그러니까 이 시가서 중에 욥기가 절정인가 봐요. 근데 우리는 욥의 아픔 내용을 주로 다룬 것처럼 돼 있지만 그걸 통해서 신정론을 얘기하는 것이거든요. 이제 그런데 이 시가서라고 이걸 우리 신학적으로 구분을 해요. 근데 이제 히브리인들의 성경에서는 이걸 성문서라고 그래요. 여기에는 이게 욥기, 시편, 잠언, 전도, 아가 요게 5권을 시와 노래로 되어 있다. 그 표현이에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이 가사와 노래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곡으로 되어 있다는 거예요. 이게 우리나라에는 굉장히 중요한 것 중에 하나예요. 왜 그러냐면 우리는 이 수출한 게 있어요. 기독교 우리 문화 중에 주여 삼창. 이건요, <laughs> 미국으로도 수출했어요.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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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히브리 사람은 7번 하거든요. 근데 우리는 3세 번을 하죠. 근데 이제 우리 민족은 이성의 민족이 아니라 정서적인 민족이에요. 그러니까 오늘도 설교 중에 말씀하셨는데 정리하기가 참 좋았어요. 감정이 다치면 우리는 모든 게 다쳐버려요. 예배고 밥 먹는 것도 그 다음에 전화하는 것도 감정이 다치잖아요. 싹 싸늘해져요. 가만히 보세요. 기분 나쁘다 그러면 있잖아요. 아무것도 안 해요. 목회에서 가장 어려운 게 뭔지 알아요? 여러분들이 기분 나쁘게, 저기 목사가 여러분을 기분 나쁘게 하잖아요. 봉사 안 해요. 안 해요. <laughs> 이렇게 하고 그래요. 그리고 또 어때요? 섭섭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한국교회의 가장 큰 임직식에 가면 목사님이 꼭 권면하고 축사하는 게 뭔지 알아요? 항전직 여러분은 섭섭병에 들어가면 안 됩니다. <laughs> 이게 축사예요, 이게.
그 섭섭이라는 게 뭐예요? 뭐가 다치는 거예요?
감정.
감정이 이게 아픔을 겪기 때문에 섭섭해지는 거예요. 그만큼 우리 민족은 흥이 많아요. 이게 흥의 민족이에요, 우리는. 그래서 주여 삼창도 이 감정에 이 무거웠던 걸, 닫혀있던 것을 팍 터뜨리는 거예요. 이게 그렇게 좋대요. 그리고 우리는 막 부르짖는 기도를 해야 속이 다 시원하다고 그래요. <laughs> 왜 그럴까요? 한이 많아서. 한국 민족의 가장 큰 아픔이 뭐냐? 한이에요, 한. 그러니까 오늘 우리들의 노래, 곡조, 춤 다 보면 어떻게 해요? 한이에요, 한. 이게 이 한에 대한 옹이 박힌 것이 풀어져야 저 십자가의 대속의 은혜가 풀려지는 거예요. 오늘 우리들은 감정이 닫히면 우리는 뭐예요? 현관문이 닫히는 거라고 생각하면 돼요. 그럼 현관문이 닫히면 아무도 못 들어와요. 주님도 못 들어오고 친척도 못 들어오고 누구도 못 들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현관문을 열 수 있는 분위기가 매우 중요한 거지요. 근데 우리 민족만 그런 건 아니에요. 모든 사람은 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근데 우리 민족 중에 이황 선생님하고 이 선생님이 아주 잘못한 게 하나 있어요. 이 감정을 천하게 여긴 거예요. 그러니까 삼강 오류는 좋은 거고 칠정, 이 감정은 나쁜 거라고 이렇게 철학적으로 정의를 해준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유교 문화권은 이중성이에요. 항시. 속에 분노가 있고 미워도 있잖아요. 아니라고 그러는 거예요. 근데 속은 뭐 불이 났는데도 그러면 안 된다고 그러고. 그럼 뒤에 가서 뭐예요? 예, 그 감정풀이를 또 하고 있는 것이죠. 이제 이런 부분은 좀 우리가 왜 이렇게 됐는지, 그게 이제 성리학을 가지고 이 이시조선 500년을 정치 철학으로 끌고 왔기 때문에 우리 어디에요? 뼛속까지 이게 스며들어 있단 말이죠. 근데 이 뼛속까지 스며들어 있는 이 유교 문화에 이 감정을 어떻게 선하게, 그 다음에 질서 있게, 그리고 이것을 건강하게 처리하느냐, 이게 우리 민족의 가장 아프고 어려운 문제 중에 하나예요. 행동과학적으로 심리학적으로 이게 들어왔는데도 불구하고 매우 매우 어렵습니다.
그러면은 이 시편에서는 요 시는요 철저하게 이성적인 거예요. 가사요, 가사. 근데 요건 가는 뭐예요? 이 감정을 표현하는 거예요. 음정, 장, 단, 고, 저. 이제 이걸 리듬을 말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감정이 실려가는 리듬과 장조와 단조 이런 거를 이 음을 파동을 일으켜서 거기에 뭘 실어가는 거예요? 가사가 들어갈 때 극대화가 일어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유행가를 보면은 우리의 그걸 그대로 실현하는 거 어떻게 해요? 테스 형 <laughs> 인생이 왜 이래? 그거 보세요. 테스 형이 그냥 이거 소크라테스를 비유한 거잖아요. 그 기가 막히란 말이에요. 인생이 왜 그러냐고 그렇게 묻잖아요. <laughs> 그러면 오늘도 오늘 복음성가 이렇게 부를 때 보면은 엇박자로 시작하잖아요. 젊은 사람들은요, 4분의 4박자, 8분의 6박자, 젊은 애들은 전부 졸아요, 막. 근데 젊은이 어때? 아따, 아따, 이렇게 해야 신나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4분의 4박자, 8분의 6자를 부르면 아주 편안해요. 근데 지금 젊은이들은 16분 정도로 리듬이 빨라야 된단 말이죠. 이제 이런 정서에다가 이런 감정을 실현하는 곡에다가 가사까지 딱 들어가면 이게 어떻게 해요? 100% 입력이 돼요. 그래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성경을 외울 때에 우리 시조처럼 외우게 돼요. 이렇게 리듬을 타고. 그러니까 다 외우는 거예요. 창세기부터 신명기까지 그걸 어떻게 외우냐? 아니에요. 노래로 하게끔 되니까 그걸 외우는 거예요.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 시가는 그러니까 노래와 곡이 들어가야 이게 한번 들으면 이게 쏙쏙 들어가죠. 예. 그래서 우리는 우리 찬송가가 우리가 장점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오늘 노래가 가사하고 노래가 딱 맞아 떨어지는 곡은 오래 가는 거예요. 그래서 명곡이라고 그러고 베스트셀러 곡이라고도 그렇게 하는 것이지요. 예. 그래서 시편에서는 이 두 가지 요소가 이 시 속에 노래와 가사가 들어있는 거죠. 근데 지금 우리는 뭐가 없는 거예요? 악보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되게 아쉬워요. 그래서 제가 이스라엘 갔을 때 밤에 그 이스라엘 그 서점에 그 뭐야 레코드 가게에 가서 이 시편을 노래로 만든 거 있으면 좀 살라고 막 했는데 없어요. 옛날 건 구닥 우리로 말하면 타령밖에 없는 건데 이스라엘도 전부 이 기타 치는 그게 막 음반이 있지 전문 연구하는 데 아니면 구하지는 못할 것 같더라고요. 그걸 구했으면 여기 틀어주면 단번에 알아들을 거 아니겠어요. 이제 그런 부분이 좀 아쉬워요. 그러니까 학자들도 지금 이게 아쉬워요. 예.
자, 그러면 시편 38편에 이런 이제 우리 시편 구조의 특성을 가지고 이제 보면은 이게 오늘 탄원과 이 참회가 두 가지가 들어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1절에서 2절까지는 내가 하나님으로부터 책망과 징계를 지금 받고 있습니다 라고 해요. 이제 그걸 하나님, 나 지금 육체의 질병으로 하나님의 뭘 받는다? 책망을 받고 있습니다. 그 원인이 3절에서 4절까지는 그 나의 처절한 병든 모습을 하나님 앞에 어떻게 투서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병이 들었더니 어떻게 해요? 가족들과 친구들과 이 주변의 사람들이 이구동성으로 자기들을 어떻게 하더라? 외면하더라. 병들어서 괴로운데 어떻게 해요? 사람들까지도, 가까웠던 사람들도 어떻게 해요? 나를 외면하고 냉대하고 심지어는 배신하고 버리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인간관계에 뭐냐면 저 사람하고 나하고 만나 가까우면 나한테 이익이 되는 사람한테는 찰싹 달라붙어요. 그런데 이익이 되지 않을 것 같으면 흥 하고 돌아서는 거예요. 이게 오늘날의 인간관계의 아주 세상 법칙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게 심지어 부부관계에도 이게 들어온 거예요. 아까도 이 교수님 말했잖아요. 남편을, 아내를 외모로 본다든가 신분으로 본다든가 재력으로 보잖아요. 그럼 이거 굉장히 위험해요. 왜요? 인생 한 40년, 80년 살다 보면 그게 돈을 이타가도 없어지는 거 아니에요. 얼굴 예쁜 거 있잖아요. 그 우리 지선양 있잖아요. 그 지선아 그 했던 그 오빠 차를 타고 가다 술 취한 사람이 교통사고 나가지고 껴가지고 불나가지고 얼굴이 그 자매 얘기가 뭐래요? 홀랑 탔어요 <laughs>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흉측한 외계인처럼 됐다고요. 그 예쁜 진짜 이화여대 다닐 때 그 지선양 사진 보면 되게 예뻐요. 탤런트 저로 가라요. 그런데 막 이게 타버리니까 어떻게 해요? 짐승 같아요. 얼굴이 막 손도 막 전부 막 이거 다 수술을 수십 번 한 거예요. 막 화상 입으면 피부 탄력이 없어지니까 어떻게 다른 게 크면서 이게 막 땡기면 이것도 잘라가지고 또 떼어가지고 붙여야 된다고요.
그러니까 오늘 이제 외모라든가 돈이라든가 그다음에 뭐 회사에든 학교에서든지 정치이든지 높은 신분에 갔다가 하루아침에 감옥 가고 하루아침에 또 거기서 인사권에서 어떻게 해요? 그만두라고 하면 그건 언제든지 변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나는 당신의 능력과 외모와 실력을 보고 했는데 그게 다 떨어지면 어떻게 해요? 내가 당신을 무슨 힘으로 먹여 살려? 우리 이혼합시다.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그게 지금 너무 많은 거예요. 그러면 얼굴이 탔던 구워졌던 어떻든 간에 그 사람의 그 내면의 그 인격을 보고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당신은 나의 진정한 사랑하는 사람이야. 이게 진짜란 말이죠. 대체적으로 생활고로 인해서 이혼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왜 그래요? 경제적인 능력이 안 되니까 너무 고달프니까 어떻게 해요? 헤어지자고 하는 거죠. 또 두 번째 뭐예요? 너무 병들고 아프니까 그 뒤치다꺼리 못하니까 못하겠다 그런 거죠. 이런 것들이 오늘 우리의 삶의 변수란 말이에요. 고통을 주고 어려움을 주는 요소들이란 말이죠. 근데 지금 다윗이 죽을 병이 걸린 거예요. 지금 여기 내용상으로 보면 대단히 심각한 아주 육체의 질병을 앓고 있는데 이게 하나님의 징책이요, 하나님의 이 심판으로 이게 받아들이면서 하나님 앞에 내가 참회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내가 이러이러한 잘못으로 인하여 이런 중한 질병을 얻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이걸 참회하는 거거든요. 그런데 옆에 있는 사람들이, 가족들이 어떻게 다 자기를 외면하고 냉대하고 심지어 배신하고 버리고, 아 이제 다 필요 없어 이렇게 되는 거죠. 배척하고 격리하고 마지막에 어떻게 해요? 공격을 해오는 거예요. 나는 너를 선하게 대해줬는데 이제는 어떻게 해요? 다윗에게 공격을 해오는 거예요. 이 내용이 쫙 어디까지 있냐면 20절까지예요. 그러면서 차라리 하나님 저 소리를 안 듣게 해주세요. 차라리 저 모습을 안 보게 해주세요. 이렇게 나와요. 예전에 힘이 있고 능력이 있을 때는 가서 막 칼로 목을 치고 가서 막 그냥 때려 엎고 그랬을 거예요. 근데 지금 어떻게 해요? 움직일 힘도 없는데 사람들이 와서 죽일 놈 막 아이고 네가 죄져서 그렇지 막 이렇게 또 공격을 해오니까 어떻게 해요? 이거 안 들었으면 좋고 참 안 봤으면 좋겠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다윗이 사면 초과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안 나올 수가 없잖아요. 오늘 우리들도 그래요. 갑자기 확 하고 불안한 마음이 들어올 때가 있다면, 내가 중한 병이 들었을 때 우리 충현교회 성도들은 끝까지 나를 목사로 대해줄까?
우리 아내는, 우리의 자녀들은, 우리의 친척들은 진짜 그렇게 대해줄까? 이게 훅 하고 찾아올 때 이런 생각이 든다니까요. 갑자기 눈이 녹내장이 딱 시작됐다니까 그런 마음이 불안이 확 오는 거예요. 아우, 이거 뭐 해놓은 것도 없는데 이렇게 되죠. 근데 내가 그랬지, 여보, 내가 눈이 안 보이면 당신이 나를 내가 업고 갈 테니까 당신이 이리 가라 저리 가라 하자. 내가 그렇게 얘기까지 했어요. 나는 눈이 안 보이니까 어디 가지? 당신은 무릎이 안 좋으니까 내가 업고, 다만 조건이 하나 있다. 체중은 좀 빼라. <laughs> 오늘 우리 삶에는 저뿐만이 아니에요. 우리 모든 기본이 그렇잖아요. 이게 정상적이라고 다 믿고 하다가 갑자기 지진이 난다든가 화재가 일어난다든가 그건 알 수가 없는 일이잖아요. 그럴 때에 갑자기 우리 마음에 훅 하고 들어오는 이 불길하고 이 불안하고 염려스러운 것들이, 그럴 때 어떻게 할 것인가. 그게 지금 우리 이 교수하고 지금 벌써 3개월째 하는데 오늘 그 내용을 자꾸 우리도 아픔이 있거든요. 부모로부터 받아온, 가족으로부터 받아온 우리 젊은 시절에 그 고통이 아직도 있거든요. 다 안 빠져나가요, 이게. 그러니까 계속 얘기해서 이거 뽑아내는 거예요. 한 번에 다 뽑아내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안 그래요, 이게. 감정에 깊이 무의식까지 들어와 있는 건 징그럽게 안 나와요, 이놈이. 나도 몰라요. 내 속에 얼마나 독이 많이 들어있는지 몰라요. 그러나 비슷한 상황이 만나면 이거 확 올라와요. 그게 이게 너무 격한 사람은 살인까지 하는 거예요. 불 지르고 막 전부 막 이런 무시무시한 일을 벌어지는 이 사회의 악이 나오는 것 중에 전부 이런 요소가 그 속에 시한폭탄처럼 잠겨져 있는데 몰라요, 본인이. 인식이 안 되니까. 이 감정이 생명 덩어리라는 거예요. 저 이거 이번에 알고 깜짝 놀란 거예요. 우리는 이걸 막상 무시했잖아요, 감정을. 이성이 최고고 지성이 최고고 교양이 최고라고 이렇게 배웠잖아요. 근데 성경은 안 그런 거예요. 과학은 감정이 생명 덩어리라는 거예요. 근데 이게 다 상처를 받으니까 어떻게 해요? 찌그러지고 찌그러지고 막 이게 어떻게 해요? 그 무화과 졸여놓은 것처럼 막 이렇게 쭈글쭈글해져 버린 거죠. 근데 이게 가만히 있느냐? 안 해요. 나도 살겠다고 팍 터져 나오면 이게 10배, 20배로 파괴적인 이 에너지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시편은 이 다윗도 이 고통을 지금 감정이 고통이 얼마나 세게 지금 겪냔 말이에요. 근데 이걸 이 시편에서 요 해결 방법을 이 시를 통해서 노래를 통해서 어떻게 해요? 이 다윗은 토해내는 거예요. 보세요. 이게 원수를 사랑하라 하고는 안 맞아요. 이게. 그죠? 막 죽겠다고 하는데 원수를 사랑하고 되냐고요. 내가 속에서 막 미쳐 죽겠는데 원수가 여기 나왔는데 이게 아이고 형제 사랑합니다. 이게 되냐고요. 이놈은 원수지. 이럴 때 감정을 다윗이 어떻게 되냐. 마지막에 내 죄악을 아리고 내 죄를 슬퍼합니다. 그런데 이 원수들이 이걸 보고 낄낄거리고 좋아하면 안 되지 않습니까? 이제 다윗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리고 나를 뭐라고 하냐면 21절, 22절 기가 막혀요. 자기가 해결 못한다고 한 것을 이제 지금까지 막 그 죽겠다고 하는 얘기를 다 얘기해놓고 감정을 토해놓고 21절, 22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여 나를 버리지 마소서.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멀리하지 마소서. 속히 나를 도우소서. 주 나의 구원이시여. 이렇게 풀이하는 거예요. 그래서 시편의 탄원은 마지막에 뭐냐면 나중에 감사와 나중에 찬양으로 끝나요. 그 얘기는 뭐예요? 해결됐다 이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여기 우리가 이 감정은 토설하되 이 감정을 토설하여 감정을 가서 풀이하면 이게 싸움이 돼요. 무서운 파괴가 되는데 이걸 누구한테 지금 쏟아놓는 거죠? 하나님 앞에 쏟아놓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앞에 쏟아놓기 전에 내 앞에 쏟아놔야 돼요. 내가 나 앞에 내 감정을 내 앞에 쏟아놓아야 돼요. 근데 우리는 교양으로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이렇게 교육을 이렇게 받았어요. 그러니까 신앙생활 너무 오래 하신 분들은요, 율법화가 종교화가 돼서 속에서 부글부글 끓어도 괜찮아요 이렇게 해요. 위선적으로 표현해요. 그러니까 오늘 그 내 앞에 쏟아놓고 두 번째 하나님 앞에 쏟아놓는 거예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하죠? 도와주세요. 나 할 수 없으니까 하나님 도와주세요. 속히 속히. 나 지금 여기 긴급성을 얘기하거든요. 빨리 도와달라는 얘기는 뭐냐? 급하다는 얘기예요. 그 정도로 다윗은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지금 엘리야가 오늘 이렇게 퍼진 것처럼 다윗도 그런 완전한 탈진 상태에 놓여 있을 때 마지막 희망이 뭐냐? 속히 나를 도우소서.
이렇게 다윗은 지금 이 육체의 질병과 내면의 아픔과 관계의 단절까지도 삼중고를 고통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살아가는 동안에 이런 삼중고 고통이 없어요? 반드시 있습니다. 그럴 때 이 다윗은 어떻게 하느냐? 이 삼중고를 겪으면서도 하나님께서 해결해 주실 거라고 하는 확신이 있어요. 그 표현이 뭐냐면, 여기 뭐냐면 나의 주 나의 구원이시요라고 하는 이 용어 속에 앞으로 하나님이 나의 아픔과 고통을 하나님만이 유일하게 해결자이십니다 라고 하는 이런 관계 설정이 여기에 들어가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아플 때든 힘들 때든 괴로울 때든 간에 이 탄원 속에서도 항시 다윗은 지속적으로 하나님을 기도하며 신뢰하며 의지하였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 뒤에 보면 할렐루야 다윗이 뭐가 나와요? 하나님께만 뭐만 한 거예요? 영광을 돌리는 일로 이 모든 것이 바뀌어요. 왜 그럴까요? 자기가 해결한 게 아니에요. 누가 해결해 주신 거죠? 네. 내가 오늘 설교를 들으며 엘리야가 나중에 죽겠다고 했는데 하나님이 그 시리아의 왕을 교체를 시켜요. 그 다음에 이스라엘도 왕을 교체시켜요. 그래서요, 국제 정세를 통해서 이스라엘을 박살내요. 그리고 예후를 통해서 이 아합 가문을 완전히 쓸어버려요. 그래서 그들 죽여서 케밥으로 줘요, 시체를. 하나님이 보복할 때 완전히 막 박살내요. 그 뒤에 역사서를 보면 정말 끔찍할 정도로 하나님이 아주 육회 통쾌 아주 완전 완벽하게 이스라엘을 어떻게 해요? 쓸어버려요. 그 다음에 어떻게 해요? 엘리사 때 가서 또 한번 쓸어버려요. 그리고 이스라엘 망하게 버려요. 722년에. 이제 이런 걸 보면 하나님의 신실한 끝까지 의지하고 하나님의 이 관계를 지속적으로 유지했던 것은 역사와 정치와 세계 국제 정세까지 이르러서 하나님의 손을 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나의 문제에서 끝나지 말고 저 멀리까지 볼 수 있는 지속적인 기도는 다음 세대, 다음 세대, 다음 세대까지도 하나님은 살아계셔서 움직인다고 하는 사실. 그 조지 물러가 3만 번 이상 응답을 받았다고 그러잖아요. 그런데 믿지 않는 친구를 위해서 끝까지 기도했는데 이 죽을 때에 이 친구는 예수 안 믿었어요. 근데 나중에 역사가들이 나중에 보니까 이 조지 뮬러가 이미 세상을 떠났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 친구가 이 조지 뮬러의 기도에 응답이 되었다. 나중에 후에 이걸 기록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들이 자손을 위해서 이웃을 위해서 내가 전도 대상을 위해서 끊임없이 기도하는 건 우리는 멈춰서는 안 될 게 있어요. 왜냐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니까. 그러니까 오늘 우리 감정이 아프고 삼중고를 겪는다 할지라도 그걸 내 앞에 토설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우리 감정을 누구한테 토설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토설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을 온전하게 의지하였을 때 하나님은 반드시 역사하신다. 반드시 풀으신다. 반드시 하나님이 속 시원하게 해결하신다. 그 신실하신 하나님으로 우리 탄원이 변하여 감사와 기쁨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